오늘은 색이 변하는 음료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준비물을 확인해 주세요. 투명컵에 그라데이션 가루를 넣어주세요. 물을 넣고 섞은 후 3개의 컵에 동일하게 나누어 담아요. 오른쪽 컵에 넣고 변화를 관찰해 볼까요? 이번에는 나머지 컵에 탄산수를 넣고 변화를 관찰해 봅시다. 탄산수를 넣은 컵 한 곳에 레몬 가루를 넣은 후 빨대를 이용하여 가루와 용액을 섞어주세요. 용액에 어떤 변화가 있나요? 트레이 도안을 접어 붙이고 스티커를 붙인 컵을 트레이 위에 올리면 색이 변하는 음료 완성! 생활 속에서 배우는 과학 원리, 사이언스데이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